안녕하세요. 은평성모보청기 원장 청능사 김태우입니다. 보청기 가격 언번들링이 무엇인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Bundling sales라는 건 이름 그대로 가격을 하나로 묶어서 판매하는 방법입니다. 청각 검사, 보청기 선정, 구매, 피팅, 그리고 follow-up 서비스를 모두 묶어서 하나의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Unbundling은 묶음을 푸는 거니까 각각 나누어서 판매한다는 뜻이 됩니다. Unbundling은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소비자에게 가격 투명성을 보여줍니다. Unbundling의 가장 중요한 장점입니다. 현재 보청기 센터, 병의원 등에서는 제조사의 소비자가를 기준으로 30%부터 70%까지 할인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동일한 보청기 가격이 왜 그렇게 천차만별인지 이해하기 어렵지요. 판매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선뜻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청기 판매 시장이 지금 체계를 계속 유지한다면 가격의 투명성을 소비자에게 보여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unbundling을 적용한다면 가능합니다. 하드웨어와 서비스의 가격을 나누어 청구하니까요. 두 번째 특징은 소비자에게 청각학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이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보여주게 됩니다. 예컨대 실이측정 서비스를 진행한다면 실이 측정의 목적이 무엇인지, 스피치 매핑을 참조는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피팅을 하면 왜 안 되는지, 심리음향이 무엇인지 등을 설명해 줍니다. 실이 측정을 진행하여 현재 보청기 피팅과 실제 귀 안에서 들리는 소리에 큰 차이가 없는지 알게 되고 결과적으로 피팅의 객관적 검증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언번들링 서비스를 하려면 전문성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소비자는 언번들링 서비스를 하는 청능사를 더 신뢰할 수 있고 적절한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하드웨어인 보청기를 제외한 모든 서비스 중 소비자가 필요한 부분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가격으로 책정된 33%를 처음부터 모두 납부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 RIC 보청기를 구매하여 쉽게 만족하고 1년에 한두 번 센터에 방문할까 말까 하는 고객과 한 달에 서너 차례 방문하는 고객의 서비스 요금이 같다면 수혜자 지불이라는 상식에도 부합하지 않겠지요.
가령 피팅을 3개월에 1회씩 연 4회, 5년간 받는다면 총 20회가 됩니다. 1회 피팅 비용이 5만원이라면 5년간 100만원의 피팅 비용이 들어가지요. 하지만 처음 한두 번만 피팅을 받아서 10만원만 소요된다면 90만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평균적으로 5년 동안 20회 서비스를 모두 받는다 하더라도 굳이 그 비용을 미리 낼 필요도 없겠지요. 초기 하드웨어 가격 때문에 구매가가 큰데 그 서비스 비용까지 미리 지불하는 것은 소비자에게 유리할 것이 없습니다. 반대로 자주 서비스를 받아야 할 필요가 있는 소비자는 지금과 같이 번들링 서비스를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병의원에서 보청기를 구매하여 매번 예약을 하고 긴 시간 기다리는 경우 또는 구매한 보청기 센터의 서비스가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 주변에 언번들링 서비스를 진행하는 센터에 방문하여 피팅비만 지불하면 원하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보청기 가격 언번들링이 우리 사회에 자리 잡으면 소비자에게 큰 도움이 되며 보청기 시장도 안정적으로 지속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은평 성모보청기가 그 문화를 여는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